어머, 어떡해. 일어나서 그걸 보고 있어?
그래서 그 여자친구와 같이 눈이 마주칩니다.
저는 여자를 만나본 적이 없어요.
단 한 번도요?
한 번도. 남자 만나보셨어요?
<gasps> 저는 있어요. 남자 두 번 만나봤어요.
두 번? 몇 살 때요?
네. 저 마지막으로 만난 게 26살 때였거든요.
오, 얼마 안 됐네요.
근데 얼마 안 됐어요.
오.
26살 때 만났는데 제가 남자한테 호감을 느끼지가 잘 않거든요. 근데 그분이 되게 여성스러우셨어요.
음. 오! 아, 그러시면 또 약간 흔들리셨던 건가? 처음으로?
약간 꼼꼼하고 세심하고 좀 여성스럽고 잘 챙겨주셔가지고, 그리고 그럴 때 있잖아요.
음. 아, 아, 어. 음,
사람이 이제 오래 레즈비언을 하고 그러다 보면
음, 음, 내 현타가 오셨구나.
현타랄까요? 네, 성 정체성에 대한 현타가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나도 정상적으로 한번 살아보고 싶다.
음,
이렇게 해서 이제 남자를 만났는데
그런 순간이 있죠. 맞아. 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아, 맞아.
저 진짜 잘 좀 이렇게 여자가 이렇게 손길만 스쳐도 조금 예민한 편인데
음, 어. 사실 여자 손과 남자 손이 조금 다르긴 하잖아. 어, 어.
남자 기분이 안 좋아져요.
악력이 세. 그래서 어떡해요?
그래가지고 아, 솔직하게 말해도 되나?
음,
이거 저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어. 아니에요. 근데 이거 나쁜 게 아니고 취향인 거고 뭐 그 사람 까는 게 아니잖아요.
제가 남자친구 몰래 레즈 클럽을 갔어요.
어. 어머 몰래? 아니다. 난 확실히 레즈구나. 나는 레즈 없이 못 산다. 나는 이 세계 없이 살 수 없어. 이러면서 뛰쳐나가셨구나.
미안해. 그때 미안하다 먼저 말할게.
어. 그러다가 정리를 하셨구나.
그러다가 이제 여자를 만나고 이제 그 바람 핀 거잖아.
음. 음. 환승을 하셨구나.
아, 그러니까 환승은 아니고.
<laughs> 아니, 어떻게 포장을 해드려야 되는데 내가 어떻게 이걸 포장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아니, 분명히 제가 집을 가려고 밖에까지 나갔거든요.
어, 어, 어,
근데 제가 눈을 떴어요.
어.
옆에 어떤 여자가 누워있는 거예요.
아, 그날 폭주하셨구나.
네.
오랜만에 게이 레즈클럽에 가서.
제가 절대 술 먹어도, 시청자분도 아실 텐데 술 먹어도 필름이 안 끊겨요.
어, 음, 음, 음.
그날 진짜 끊겨가지고 이제 나는 남자친구한테 65통의 전화가 와 있고 페이스타임 와 있고 이제 나는 큰일 났고 이제 이 상황을 이 언니한테 어떻게 말하지?
어머. <gasps> 어머, 어, 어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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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래가지고 일단 이 여자부터 좀 정리를 해야겠다 하고 <laughs> 정리를 해야겠다 하고 이제 그 언니한테 아, 언니 죄송해요.
어, 그쵸. 바로 옆에 있으니까. 어, 어,
제가 남자친구가 있는데 남자친구가 있다.
어, 어머. 그랬더니,
지금 전화가 오고 난리인데 제가 왜 여기서 잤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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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너무 취한 것 같길래 데리고 왔대요.
아, 그러니까 뭔 일이 있었던 건 아니고.
아니, 무슨 일 있었어요.
아니, 어떻게, 나 어떻게 지켜드리고 싶은데, 어떻게.
<laughs>
<laughs> 너무 솔직하시고 너무 화끈하셔가지고.
그래서 이제
아, 있었어요. 이러니까, 어머.
새록새록 이제 생각이 나는 거지, 다음날.
어, 아, 그랬지.
아, 이제 나는, 아, 여자를 좋아하는구나, 이제.
어, <laughs> 강제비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당장에 이제 가야 되는데 막 전화 오고 남자친구한테 무섭고 막 근데 그 언니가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어, 어. 뭐라고요?
제가 이제 고민을 말했어요. 내가 남자친구가 있는데 진짜 저는 여자를 좋아하는 것 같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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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1년 정도 만났는데 이거 네, 어떻게 해야 되냐.
아, 남자랑, 음, 음,
저는 여자가 좋은 것 같아요. 이러니까 너가 뭔 선택을 하든 너가 좋은 걸로 했으면 좋겠어. 그 언니 말이 와닿아가지고 이제 환승은 안 했고 그냥 그 남자친구한테 오빠 미안해.
음, 어, 어, 솔직하게 얘기를 했구나.
나는 여자가 더 좋은 것 같아.
어, 대놓고 얘기하신 거야.
솔직히 네, 어제 클럽에 갔다. 그냥 솔직하게 말했어요.
아, 어머, 그렇게? 되게 솔직하신 분이구나. 누구한테든지 그냥 있는 그대로 얘기하고.
근데 이제 미안하잖아요. 이 잘못한 거잖아.
음, 음.
어떻게 보면 바람, 여자랑 바람도 바람이죠.
아, 근데 남성분도 모르셨어요? 원래 레즈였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아, 알고 만나주신 거예요?
네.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사귀려고 사귀었던 게 아니고 제가 타지 생활을 했을 때가 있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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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 남자 오빠가 이제 지인 자리에서 만났는데 되게 잘 챙겨주더라고요.
어, 음,
그래가지고 이제 이 오빠도 비밀이 있었어.
어머요.
6년 동안 만난 여자친구가 있어.
어, 나 깜짝 놀랐어.
<laughs> 미안해. 어.
남자친구가 있었다 그래서 나, 어머, 어, 자, 아, <laughs> 충격에 충격 연속으로 빵 터질 뻔.
결혼할 여자친구가 있었는데 이제 장거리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멀어진 사이라고 하고
음, 음.
저는 이제 오빠 나는 원래 레즈비언인데 내가 남자한테 원래 관심을 안 갖는데 오빠한테 좀 관심을 가지게 됐다.
어, 아, 끌려.
이제 이렇게 하다가 썰이 하나 있어요.
어, 어, 뭐야, 뭐 이제 썰이 들어가는 거야.
<laughs>
어머, 어떡해.
어.
맛배기가 너무, 어머, 응, 응, 어, 내시, 어, 응, 응, 응.
이제 남자친구의 친구의 여자친구랑 이렇게 넷이서 만나서 놀았어요. 근데 그 여자인 친구가 막 끼쟁이인 거예요. 막 여자인데 아니 남자한테 말고 여자한테.
어, 뭔지 알 것 같아. 아무 남자한테나 끼울리고. 여자한테?
어 그냥 그런 친구들 있잖아요. 그냥 여자가 음.
아, 그냥 여자끼리 약간 애교 많고, 스킨십 많고, 어,
근데 내 남자친구는 제가 레즈였던 걸 알잖아요.
어,
갑자기 이제 그 오빠는 일하신다고 가셨고 이렇게 셋이 남는 상황이야.
어, 어. 남자친구를 그분이랑.
어. 근데 그 여자애가 자꾸 내 옆으로 오더니 막 뽀뽀를 하면서 뭐 하는 거예요.
응. 어머, 헉, 어머, 초면에. 어,
아, 언니 너무 좋아요 이러면서. 근데 그 친구도 제가 레즈인 걸 모르잖아요.
응. 어, 모르죠.
그쵸?
그쵸.
그 여자친구도 모르잖아요.
응,
오빠가 앞에서 레즈인 거 알잖아요.
응.
<laughs> 이러고 계속 쳐다보고 있는 거야.
와, 살기.
응.
살기, 그치?
너 어찐가 봐라 이러면서.
어, 어, 어머, 그래서?
그래가지고 그렇게 첫 번째 만남이 끝나고 그게 첫 번째 만남이었어요.
어. 첫 번째 만남이었던 거야, 그게? <laughs> 어떻게? 어, 응,
그래갖고 이제 두 번째 만남에 이제 그 친구는 이제 끼쟁이라고 했잖아요. 두 번째 만남에 오빠 집에서 또 셋이서 술을 먹게 됐어.
응. 어머, 어떡해. 어머, 어떡해.
셋이서 술을 먹게 됐는데 이제 오빠 피곤해서 먼저 잤나 봐요.
응. 어머! 응, 응.
근데 갑자기 그 애가 이제 갑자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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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가오는 거예요.
다가오면서 어떡해.
근데 솔직히 저도 억울한 게 여자가 이렇게 다가오면 저도 다가갈 수밖에
어, 그치. 그쵸. 일반이라고 생각이 들고 또.
그러니까 일단 여자가 나한테 이렇게 다가오면 이게 나한테는 자연스러운 거니까 이렇게 갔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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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응, 응.
그러다가 이제 키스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분이.
남자친구 자고 있는데.
어머, 그 남자친구 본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자고 있다가 갑자기
응.
어머, 어떡해. 일어나서 그걸 보고 있어?
그래서 그 여자친구와 같이 눈이 마주칩니다. 근데 더 대박인 건 뭔지 알아요? 둘이 지가 먼저 나한테 그랬으면서 오빠 아니에요.
어머! 갑자기?
제가 그런 거 아니에요. 오빠, 오빠 저 갈게요.
와.
이러고 가는 거예요.
어머, 그걸 어떡해.
싸우면 둘이 하죠.
그니까, 어머, 어떡해.
그래서 그런 또 일이 있었어요.
그럼 그 남자친구랑 어떻게 그래서 하인하셨어요? 응, 응, 어, 어, 어.
그래가지고 아니 오빠가 먼저 잤잖아. 그럼 오빠가 그런 상황 만들지 말아야지.
<laughs> 네가 자질 말았어야지! 뭐 이런 건가?
아우 정말
어, 강하게 가스라이팅 들어가셨네요.
어쩔 수 없잖아요.
<laughs> 어, 어, 미안하니까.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눈이 마주쳤는데 걔는 막 오빠 그냥 잘 갈게 이랬는데 저도 이제 이렇게 보잖아요.
어머, 진짜 황당하다, 근데. 어, 황당하다.
그러니까 왜? 그냥 이랬죠. 할 말이 없으니까 저도.
어, 어, 다, 어, 어, 그치. 어머.
그러니까 제가
<laughs> 제스라이팅 바로 들어갔다고.
여자를 그냥 좋아했던 거예요. 계속.
음.
근데 이제 정상적으로 살아보고 싶어서.
야, 결론은 노력이셨지만, 어쨌든 99%는 레즈비언이셨기 때문에 그게 안 되셨구나.
아, 맞아요.
노력은 해보신 거네요, 보니까.
네네네. 그래서 딱 그때 마지막으로 느끼고, 남자는 안 만나야지.
음, 음. <laughs> 근데 말을 너무 재밌게 하신다.
못, 못 만나요.
썰을 너무 재밌게 풀어.